청취자께서 보내주신 현법열반이라는 자료를 가지고 오늘 좀 깊이 들어가 볼까 하는데요. 지금 바로 여기서 깨달음을 얻는다. 아, 이 말이요.
네.
굉장히 심오하게 들리는데 솔직히 좀 막연하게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오늘의 목표는 이 개념이 그냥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라 음, 아주 구체적인 심리적 과정이라는 걸 좀 파헤쳐 보고요. 이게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실용적인 의미가 있는지 알아보는 겁니다.
네, 보내주신 자료가 아주 흥미로운데요. 부처님이 한 비구의 질문에 직접 답하시는 경전 내용이더라고요.
아, 직접이요.
네, 핵심은 후대에 막 덧붙여진 복잡한 교리나 어떤 신비주의적인 요소 없이 오직 내 몸과 마음만을 탐구의 대상으로 삼는다는 점이에요.
내 몸과 마음만으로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가장 근본적이고 직접적인 마음 사용 설명서라고 할 수 있죠.
마음 사용 설명서라니 흥미로운데요?
마음의 평온에 이르는 그 심리적인 로드맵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알겠습니다. 그럼 그 설명서의 첫 장부터 한번 따라가 보죠. 모든 게 나라는 존재를 어떻게 보느냐, 여기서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자료에서는 오온이라는 개념을 가장 먼저 꺼내더라고요. 이게 정확히 뭔가요?
오온은 말 그대로 다섯 가지 무더기라는 뜻이에요.
다섯 가지 무더기?
네, 자료에 나온 대로 색, 수, 상, 행, 식 이렇게 다섯 가지죠. 쉽게 말해서 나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구성 요소별로 한번 해체해 본 거예요.
해체요.
네, 색은 우리의 몸, 이 물질적인 요소를 말하고요. 수는 즐겁다, 괴롭다, 뭐 무덤덤하다 같은 모든 느낌입니다. 그리고 상은 우리가 머릿속으로 떠올리는 개념이나 이미지, 즉 생각이고요.
아, 생각.
행은 이렇게 해야지 하는 의지작용, 그리고 마지막으로 식은 이 모든 것을 알아차리는 마음, 바로 의식을 말해요.
몸, 느낌, 생각, 의지, 의식. 와, 듣고 보니까 정말 이게 나의 전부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이 그 안에 다 들어있죠.
네, 제가 경험하는 모든 게 이 안에 다 들어있잖아요. 그런데 자료에서는 바로 이 오온에 집착하는 게 모든 괴로움의 시작이라고 하더군요. 잠시만요. 이 부분이 좀 헷갈리는데요.
네.
제 몸이나 느낌, 생각이 나가 아니면 그럼 도대체 나는 뭔가요? 이걸 다 부정해버리면 그냥 텅 비어버리는 것 아닌가요? 솔직히 좀 허무하게 들려요.
아, 아주 중요한 질문이세요. 많은 분들이 바로 여기서 오해를 하시거든요.
그런가요?
이 가르침은 몸이나 생각이 존재하지 않는다거나 그게 네가 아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더 정확히는 그것들을 나와 동일시하는 그 관점 자체를 바꾸라는 거죠.
관점을 바꾼다.
네. 예를 들어 나는 불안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에 푹 빠져서 나 자신을 규정하는 대신에 아, 지금 내 마음에서 불안이라는 느낌과 생각이 일어나고 있구나 하고 한 발짝 떨어져서 바라보는 거예요.
아, 대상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 대상과의 관계를 바꾸는 거군요.
맞습니다.
내가 곧 불안이다가 아니라 내가 지금 불안을 경험하고 있다. 이렇게요?
정확해요.
왜냐하면 이 다섯 가지 무더기는 본질적으로 끊임없이 변하거든요.
그렇죠.
몸은 늙고 병들고, 느낌은 좋았다가 싫었다가 수시로 바뀌고, 생각은 뭐 뭉게구름처럼 떠올랐다가 사라지죠.
네.
영원하지도 않고 내 마음대로 통제할 수도 없는 것들을 이건 영원한 나야 라고 꽉 붙들고 있으니까 그것들이 변할 때마다 내 존재 자체가 흔들리는 것처럼 고통을 느끼는 거예요.
아,
바로 이 논리적인 분석이 모든 탐구의 출발점입니다.
그렇군요. 문제를 바라보는 프레임을 바꾸는 거네요. 자, 그럼 그 프레임을 바꾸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이 있겠죠? 자료에서는 열반에 이르는 과정이 아주 논리적인 사 단계의 심리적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설명하더라고요. 그 첫 번째 단계가 관찰이었어요.
네, 바로 여기서부터 실천이 시작됩니다. 방금 이야기 나눈 그 오온, 즉 내 몸에서 일어나는 감각, 마음속의 느낌, 머릿속의 생각들을 어떤 판단도 개입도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지켜보는 거예요.
그냥 지켜보기만 하는 거군요.
이게 제가 명상을 처음 배울 때 제일 힘들었어요. 생각을 보려고만 하면 오히려 생각이 한 백 개는 더 떠오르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오늘 저녁 뭐 먹지? 부터 아, 십 년 전에 내가 왜 그런 바보 같은 말을 했지?
<laughs> 정말 공감되네요. 생각을 안 하려고 할수록 더 시끄러워지죠.
맞아요. 그런데 핵심은 그 생각들을 없애는 게 아니었어요. 그냥 아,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하고 이름표를 붙여주고 흘려보내는 거였어요.
아,
마치 기차역 플랫폼에 서서 지나가는 기차들을 그냥 바라보는 것처럼요. 이건 좋은 기차, 저건 나쁜 기차 하면서 타려고 하거나 밀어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그냥 지나가도록 내버려 두는 것.
네, 그냥 지나가도록 두는 거죠. 이 관찰이 깊어지면 자연스럽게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게 바로 염오군요. 그런데 어, 이 단어가 주는 느낌이 좀 강해요.
아, 네, 그렇죠.
싫어하여 혐오한다는 뜻이잖아요. 솔직히 삶에 질린다는 느낌이 썩 긍정적으로 들리진 않네요.
좋은 지적이세요.
이게 뭐랄까, 삶에 대한 모든 열정을 잃어버리는 무기력한 상태처럼 들리기도 하는데 그런 것과는 어떻게 다른 거죠?
네, 염오는 번역 때문에 오해하기 딱 좋은 단어죠. 이건 감정적인 혐오나 우울감, 무기력과는 정반대의 상태예요.
정반대요?
네, 자료에서도 명확히 짚어주듯이 이건 통찰의 결과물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주 화려하고 재밌어 보이는 마술쇼를 계속해서 봤다고 상상해보세요.
네.
처음에는 넋을 잃고 보겠죠. 하지만 계속 관찰하다가 그 마술의 트릭을 알아차리는 순간 더 이상 그 마술에 마음이 현혹되지 않잖아요.
아, 에이, 저거 저렇게 하는 거였네 하고 알게 되면 흥미가 식죠.
바로 그거죠.
아, 그런 거군요. 더 이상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는 상태?
자료에 나온 너무 달아서 질려버린 사탕이라는 비유가 딱 들어맞네요.
맞습니다.
싫다 하고 억지로 밀어내는 게 아니라 그 실체를 명확히 알게 되어서 자연스럽게 마음이 떠나는 거군요.
바로 그거예요. 뜨거웠던 열정이나 애착이 식고 대상을 아주 냉정하고 명료하게 보게 되는 상태에 가까워요. 내가 그토록 집착했던 것들이 사실은 끊임없이 변하고 붙잡으려 할수록 나를 괴롭게만 한다는 사실을 관찰을 통해 명확히 봤기 때문에 마음이 자연스럽게 돌아선 거죠. 억지로 싫어해야지 해서 되는 게 아니라요.
그렇게 마음이 대상에 대한 매력을 잃고 돌아서면 그 다음 단계인 이탐으로 이어진다고요?
네, 이탐.
자료에서는 탐욕의 빛이 바랜다고 표현했던데 정말 시적이면서도 직관적인 표현 같아요.
네, 염오가 원인이라면 이탐은 그 결과예요. 아주 논리적으로 자연스럽죠?
원인과 결과.
네, 마술의 트릭을 알게 되면 더 이상 그 마술쇼에 돈을 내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억지로 욕망을 억누르는 게 아니라 욕망의 뿌리가 되었던 저것은 영원하고 나에게 즐거움을 줄 거야 라는 근본적인 오해가 사라지니까 욕망도 저절로 힘을 잃고 소멸하는 과정인 거죠.
와, 이탐, 욕망의 색이 바래는 과정이라. 근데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요? 저는 스트레스 받으면 단 게 엄청 땡기는데 그 초콜릿이 제 몸에 안 좋고 그 즐거움이 잠깐이라는 걸 머리로는 알아도 몸은 그냥 그걸 원하거든요.
아, 그렇죠.
이 앎과 실제 욕망 사이의 간극은 어떻게 메울 수 있는 거죠?
바로 그 지점이 현대 심리학과 만나는 지점이에요. 이 관찰과 알아차림의 과정이 인지적 탈융합이라고 부르는 개념과 정확히 일치하거든요.
인지적 탈융합이요?
네, 초콜릿 먹고 싶어 미치겠다라는 그 생각에 푹 빠져서 그 생각과 나를 동일시하는 대신에 아, 지금 초콜릿을 먹고 싶다는 강렬한 생각이 내 안에서 일어나고 있구나 라고 한 발짝 떨어져서 그 생각을 관찰하는 거예요.
아, 생각과 나 사이의 공간을 만드는 거군요.
맞아요. 그 공간을 만드는 것만으로도 생각의 힘은 약해져요. 그 생각에 따라서 즉각적으로 행동하는 대신 그 욕구가 어떻게 커졌다가 스르르 사라지는지를 지켜볼 여유가 생기죠.
지켜볼 여유.
네, 이 과정을 반복하는 것이 바로 이탐의 훈련이에요. 한 번에 욕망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마치 옷을 빨 때마다 색이 조금씩 바래듯이 알아차림을 반복할수록 집착의 색이 점점 옅어지는 거죠.
와, 수천 년 전의 통찰이 오늘날의 심리치료 기법의 핵심이라는 게 정말 놀랍지 않나요? 정말 그러네요. 결국 억지로 참는 게 아니라 원인이 되는 오해와 그 자동반사적인 행동의 고리를 끊어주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 도달하는 마지막 단계가 바로 해탈이네요. 모든 속박에서 벗어난 완전한 자유의 상태라고요.
그렇습니다. 마음을 올가매던 그 끈적한 집착의 밧줄들이 모두 끊어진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
이전 단계들이 과정이었다면 해탈은 그 과정이 완결되어서 얻어진 안정되고 흔들림 없는 마음의 상태를 의미하죠.
흔들림 없는 마음.
네, 더 이상 외부 조건이나 내부의 감정 변화에 노예처럼 끌려다니지 않는 진정한 의미의 주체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모든 과정의 결과가 바로 오늘 주제인 현법열반이군요.
네, 맞습니다.
이걸 쭉 정리해보니 열반이라는 게 뭐 죽어서 가는 천국이나 어떤 신비한 세상 같은 개념이 아니라는 점이 분명해지네요.
맞아요. 그게 이 가르침의 가장 위대한 점이자 아주 실용적인 부분이에요. 열반이라는 게 저 멀리 있는 어떤 이상적인 목표가 아니라는 거죠.
아,
지금 여기, 현법, 바로 이 몸과 마음으로 살아가는 매 순간 속에서 실현될 수 있는 가능성이라는 걸 보여주니까요. 어떤 특별한 장소나 도구도 필요 없어요.
네네.
우리 각자의 몸과 마음, 즉 오온이 곧 수행의 실험실이자 장소가 되는 셈이죠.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 이게 정말 혁명적인 발상 같아요.
그렇죠.
보통 우리는 평온을 얻기 위해 외부 환경을 바꾸려고 하잖아요. 뭐 더 좋은 곳으로 이사를 가거나 스트레스 주는 사람을 피하거나.
네, 아니면 새로운 물건을 사거나요.
맞아요. 그런데 이 가르침은 방향을 백팔십 도 안으로 돌려서 내 몸과 마음을 관찰하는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말하고 있으니까요.
네, 자료의 마지막 부분에서도 그 점을 강조하고 있죠. 비구가 질문했듯이 우리 역시 매 순간 일어나는 나의 몸과 느낌, 생각들을 관찰하면서 실체를 알아 마음이 떠나고 염오, 탐욕의 빛이 바래는 이탐, 연습을 하는 거예요.
연습을 한다.
네, 이걸 통해서 지금 이 자리에서 열반의 평온함을 맛볼 수 있다는 거죠. 이건 단 한 번의 이벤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매 순간 계속되는 연습이라는 의미도 담고 있고요.
오늘 나눈 이 얘기를 청취자께서 실질적으로 적용하실 수 있도록 제 나름대로 한번 요약해 볼게요.
네, 좋습니다.
나라고 철석같이 믿었던 내 몸, 느낌, 생각들이 사실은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 계속 변하는 현상임을 가만히 지켜보다 보면 그것들에 대한 끈적한 집착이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가고 그때 비로소 진짜 마음의 평화가 찾아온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와, 완벽한 요약인데요. 결국 이 모든 과정은 한마디로 관점의 전환이에요.
관점의 전환?
더 정확히는 관계의 재설정이죠. 지금까지 이게 나다 라고 강하게 동일시하면서 꽉 붙들고 있던 것과 건강한 거리를 두는 거예요. 그것들을 내 안에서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하나의 자연현상으로 마치 흘러가는 강물처럼 바라보는 연습이죠.
아,
이게 바로 초기 불교가 제시하는 아주 직관적이고 직접적인 해탈의 길입니다.
관계의 재설정, 그 말이 정말 와닿네요.
문제를 없애려고 싸우는 게 아니라 문제와 나 사이의 관계를 바꾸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불안한 생각이 들 때 그 생각을 없애려고 싸우면 생각은 더 커져요.
그렇죠.
하지만 아, 불안이란 손님이 내 마음에 잠시 방문했구나. 차 한잔하고 가시려나 보다 하고 지켜보면 그 손님은 언젠가 제 발로 나가거든요.
네.
그 생각과 나를 분리해서 바라보는 그 묘묘한 거리두기에서부터 진정한 자유가 시작되는 겁니다.
오늘은 지금 여기서의 열반이라는 현법 열반에 대해 아주 깊이 있게 탐구해 봤습니다. 처음에는 다소 추상적으로 들렸던 개념에서 시작해서 오온을 관찰하고 그 실체를 깨달아 집착에서 벗어나는 정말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심리적 로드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진정한 평화는 외부 환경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내 안의 관점, 내 마음과의 관계를 재설정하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얻었네요.
네, 오늘 이 이야기는 한 비구의 질문에서 시작되었죠.
맞아요.
그 질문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마지막으로 청취자께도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져드리고 싶어요.
네.
자료에서 설명한 다섯 가지 요소, 당신의 몸, 당신의 느낌, 당신의 생각, 당신의 의지, 그리고 당신의 의식 중에서요. 당신은 어떤 것을 가장 이게 바로 나다, 혹은 이건 내 것이다 라고 강하게 붙들고 있나요? 그리고 단 일 분만이라도 그 집착의 손을 살짝 놓고 그것을 그냥 하늘의 구름처럼 내 안에서 떠올랐다 사라지는 현상으로 지켜보는 느낌은 어떨지 조용히 상상해 보시겠어요?